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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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니스 홍입니다. 자, 여기서 저기 로봇 좋아하시는 분. 어유, 다네요? 어유. 네, 실망시켜드려서 죄송한데 오늘 여러분과 얘기를 나누고 싶은 건 로봇에 관한 얘기가 아니고 꿈에 관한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꿈. 여기서 얘기하는 꿈은 잘 때 자는 꿈 그런 게 아니고 어렸을 때부터 어린이 되면 어, 막연히 어떤 일을 하고 싶다, 어떤 사, 사람이 되고 싶다는 그런 상을 얘기하는데요. 자, 재밌는 거는 오늘 얘기하자는 꿈은 잘 때 자는 꿈과는 사실 성격적으로 굉장히 달라요. 둘 다 꿈이라는 말을 쓰는데 예를 들면 잘 때 자는 꿈이요. 음, 자기가 어떤 꿈을 꾸고 싶다고 꾸어지는 것도 아니잖아요. 잘 때. 아, 나 이런 꿈을 꾸어야지. 꾸어지지 않죠. 그렇죠? 그리고 잘 때 자는 꿈, 잘 때 꾸는 꿈은 항상 긍정적인 것도 아니에요. 가끔 무서운 꿈도 꾸고 악몽도 꾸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뜨면 자기의 꿈은 없어지고 현실과 다른 세계가 펼쳐지죠. 하지만 오늘 여러분과 얘기하고 싶은 꿈은 항상 긍정적이고 그리고 진짜로 믿고 열심히 따르면은 현실이 될 수 있는 꿈, 그리고 삶의 행복의 열쇠를 주고 있는 그런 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다 어떤 꿈이 있으셨을 거예요. 어, 나는 무대에서 조명을 받으면서 화려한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아이돌 가수, 아니면은 불타는 건물에서 사람들 구하고 불을 끄는 히어로, 영웅 소방관, 혹은 멋진 우주선을 타고 우주 탐험을 하는 우주인, 뭐 그런 꿈들 많이 가-, 계셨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꿈들을 우리가 자라가면서 사라져가기도 하고 변하기도 하고 멀어져가기도 하고 또 새로운 꿈이 생기기도 하고, 그런 많은 경우에는 어, 외부적인 조건 요인 때문에 그 꿈을 이룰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금전적으로, 시간적으로, 혹은 선생님이나 어른들의 조언 때문에 그런 꿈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저는 저의 꿈의 삶을 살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나 행복해요. 제가 일하는 곳은 열정과 에너지가 마구마구 담긴 대학교 캠퍼스, 그리고 연구소에서 눈이 반짝반짝거리는 정말 정말 똑똑한 학생들과 함께 로봇을 연구하고 로봇을 만드는 거, 그거 얼마나 즐거워요. 그쵸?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저는 제가 개발하는 기술이, 제가 개발한 로봇가 진정으로 사람들을 돕고 사회를 이롭게 한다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의 꿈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 지금 카메라도 찍고 있는데 이런 얘기하면 안 되겠지만 학교에서 돈 한 푼 안 주더라도 아마 똑같은 아마 계속 할 거예요. <laughs> 자, 저는 어떻게 해서 그 로봇을 어, 하게 됐었냐면요. 어, 저는 일곱 살 때, 일곱 살 때 미국 헐리우드에 있는 맨스 차이니스라는 극장에서 영화 스타워즈를 봤어요. 스타워즈 보신 분 있으세요?
네, 저는 스타워즈 안 본 분하고는 말을 안 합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제 세계는 스타워즈는 사 탄 제일 처음에 있는 거. 그거를 봤는데 제일 처음에 빰빰 하면서 우주선이 확 나오면서 막 우주선 픽픽 레이저 쏘면서 로봇도 나오잖아요. 알투디투에 씨쓰리피오 돌아다니고 막 너무너무 멋진 거예요. 그래서 꼬마였던 제가 일곱 살 때 그걸 보고서 넋이 나가도록 본 거예요. 영화 끝에 자막 끝날 때까지도 막 진짜 화면에 들어갈 듯이 손에 두 손에 이거 주종을 잡고 엉덩이 겨우 이게 의자에 달랑말 하면서 막 끝까지 자막 끝날 때까지. 그날 영화가 끝나고 차를 타고 집에 오는 길에 저는 로봇 공학자가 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한 번도 어기지 않고 꿈을 버리지 않고 지금 오늘날에 여기에 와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강의를 할 기회가 많죠. 그래서 미국에서도 뭐 대학교에서도 강의도 많이 하고요. 한국에서도 요즘에 한 지난 한 이 년 동안에 대학교니 그런 데서 그 여러분 학생들하고도 얘기할 기회가 많은데 사실 좀 충격적인 일이 있었어요. 미국에서 강연을 하고 나면은 물론 강연 끝나고 학생들이 줄을 서서 이제 저랑 얘기하려고 질문을 하죠. 질문하면 보통 뭐 기술적인 질문, 로봇에 관한 질문을 하는데 한국에 와서 제일 처음에 강연을 했을 때 끝나고 학생들이 이제 줄을 섰는데 질문 있습니까? 하니까 하는 질문이 어, 교수님, 저는 꿈이 없어요. 놀란 거예요. 그리고 어, 저는 실패가 두려워서 제가 꾸는 꿈을 쫓아갈 수가 없어요. 꿈을 어떻게 찾으면 되나요? 그런 질문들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사실 그런 질문을 기대도 안 했고 거기에 질문에 어떻게 대답을 어떻게 할지도 모르는 거예요. 뭐 제가 무슨 뭐 사상가도 아니고 무슨 뭐 어, 힐링하는 혜민 스님도 아니고, 그죠? <laughs> 그래서 도저히 그래서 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학교로 돌아가서 어, 한 이 년 전부터 고민을 하다가 그래서 아, 제가 뭐 다른 얘기를 해줄 수 없지만 적어도 제, 저의 얘기, 저의 꿈을 어떻게 찾았는지, 어떻게 꿈을 쫓았고 어떻게 꿈의 삶을 살고 있는지 저의 얘기는 들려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로봇 다빈치 꿈을 설계하는 책을 썼습니다. 어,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요. 그래서 질문에 어, 교수님은 어렸을 때 일곱 살부터 진짜로 뭘 하고 싶은지 알으셨으니까 좋게 좋으시겠어요. 근데 저는 지금 벌써 나이가 몇인데 대학생인데 지금 꿈이 없으니까 전 너무 늦어버렸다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 스타워즈 얘기는 사람들이 뭐 많이 알게 하는데 사람들이 모르는 얘기가 있어요. 저는 로봇 공학자 말고도 다른 세 가지의 꿈이 있었답니다. 저는 꿈이 네 가지가 있어요. 자, 첫째는 로봇 공학자. 로봇 기술을 개발해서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두 번째는 요리사. 맛있는 음식을 해서 사람들의 미각을 돋궈주는 요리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세 번째는 마술사. 무대에서 화려한 와, 신기한 마술을 사람들을 와 감탄하게 하는 마술사. 그리고 네 번째는 테마파크 그런 그 놀이동산에서 놀이기구를 디자인하는 디자이너. 이런 네 가지가 되고 싶었어요. 자, 물론 지금 제가 하는 건 로보틱스고요. 어, 로보틱스로 하고 있고요. 어, 마술은 어떻게 시작했냐면 제가 일곱 살 때, 음, 저희 아버님께서 해외여행을 출장을 많이 다니셨는데 제가 꼬마였을 때, 초등학교 때 한 번 이렇게 장난감 굉장히 유치한 그 왜 그 마술 상자 있잖아요. 이렇게 막 키트를 사오셨어요. 근데 보니까 어 하니까 뭐 도구 같은 거 사면 뭐 카드도 없어지고 막 레코드 색깔도 바뀌고 그걸 해갖고 연습해갖고 학교에 가서 친구한테 보여줬더니 그 당시에도 우리나라에 마술이 흔하지 않았거든요. 다들 막 와, 이거 너무 재밌다, 신기하다. 그래서 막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아버님께서 해외여행 갈 때마다 그런 마술 도구를 사달라고 그래서 계속 그런 식으로 했다가 한 오 년 정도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 저는 마술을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술 책을 사서 마술 이론도 공부하고 그래서 그 다음에 저는 저의 마술도 개발하기 시작했어요. 저만의 마술을. 그래서 중학교, 어, 초등학교 때는 양로원 같은 데서 공연도 많이 하고 중학교 때는 어, 고아원 같은 데 가서 고아들한테 마술을 가르쳐주고 즐겁게 해주고 고등학교 때는 학교 축제 때 저만의 마술쇼도 하고 대학교 때는 미팅 소개팅 할 때 인기 좋았죠. <laughs> 자, 이제 대학교 교수가 됐는데 뭐 제가 뭐 권위를 세워서 한다는 건 아니지만 교수가 마술쇼를 한다는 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뭐를 하냐면은 일 년에 한 번씩 두 시간짜리 마술에 대한 특강을 하는데 마술에 관한 특강이 아니고 The Science and Psychology Behind Magic, 마술의 과학과 심리학에 관한 특강을 합니다. 근데 이 특강은 그냥 하는 게 아니고 티켓을 팔아요. 그래서 모든 돈은 암 연구에 기증하고 그런 식으로 하는데 사실은 제 마술 그 강의 특강은 사실 마술쇼예요. <laughs> 그냥 강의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마술의 이론도 가르쳐주고 여러 가지 학생들한테 재밌는 것도 보여주고 그래서 저는 마술사로, 마술사로서의 꿈을 아직도 쫓고 있답니다. 자, 세 번째 저의 꿈, 요리사라고 그랬죠? 어, 셰프. 어, 그래서 저는 지금도 요리사의 꿈을 살고 있습니다. 어, 저희 집에서 제가 요리사입니다. 뭐 점심 저녁 항상 제가 하고요. 저녁도 항상 제가 맨날 하고. 어, 저는 뭘 좋아하냐면은 그 farmers market, 노천 시장이라고 그러나요? 토요일 날 같은 데 가갖고 어, 주변에 있는 농부들이 직접 경작한 싱싱한 야채들이나 그런 거를 그 자리에 사서 집에서 부엌에 딱 놓고 아, 이걸 가지고 뭘 만들면 될까 하고 그 자리에서 즉흥적으로 만드는 그런 요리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리책 보고 그런 걸 싫어하고 즉 개발하는 걸 좋아하는데 아마 그게 저의 창의력의 그런 그 발산하는 그런 통로가 아닌가 생각해요. 자, 여기서 얘기하는 요리는 그냥 요리가 아니고 진짜로 합니다. 자, 이건 제 부엌이고요. 저 요리사 복장까지 있죠. 그래서 정말 맛있는 요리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어, 이건 뭐 어, 친지들이나 친구들 불러서 뭐 여섯 코스, 세븐 코스 degustation 메뉴 메뉴까지 같이 준비도 하게 하고요. 뭐 구운 마늘, 어, 이거 뭐였죠? 구운 마늘 소스를 갖다가 roasted tomato 넣어서 파를 튀겨서 올려놓은 거라든가, 뭐 가이바시 같은 재밌는 뭐 맛있는 것도 만들고 두부 가지고 바삭바삭 두부 스테이크 같은 재밌는 것도 만들고요. 아주 맛있는 것도 많이 만들고 이런 메뉴 같은 것도 만들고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거는 여러분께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원래는 다 얘기하면 안 돼요. 저기 그 미국에 있는 legal department에서 소송 걸 수 있다고 그러니까 그 말은 정확하게 얘기는 안 할 텐데 미국에 아주 굉장히 인기 있는, top 인기 있는 텔레비전 프로그램 중에 요리 강연, 아, 요리 대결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실 수도 있는데 저는 말을 못해요. 거기 프로에 최근에 제가 나가서 거기서 저의 로봇과 함께 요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이번 오월 말이나 유월 초에 미국의 텔레비에서 방영할 거예요. 아마 여러분 보실 기회 있으면 보시고요. 제가 어떻게 됐는지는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없고 어떤 프로그램인지도 말씀드릴 수 없지만 가장 인기 있는 요리 대결 프로라고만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리사의 꿈을 아직도 꾸고 있습니다. 쫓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꿈. Theme Park Ride Designer. 놀이동산의 그런 타는 거 디자이너. 저는 놀이동산 하는 거 굉장히 좋아요. 미국에 있었을 때 뭐 어디 새로운 테마파크에 새로운 롤러코스터가 생겼다면 어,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거, 세계에서 가장 빠른 거라면 비행기 타고 가서라도 개장하는 날 타고 그럴 정도의 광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다른 것도 요리사, 마술을 할 수 있는데 그 테마파크 그 디자이너 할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근데 작년에 그 세계 엑스포 여수에서 했었죠. 여수 엑스포 가신 분 계시세요? 혹시 여수 엑스포에? 거기 로봇관 가, 가보신 분? 예, 예, 가보셨죠? 그 여수 엑스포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게 수족관과 로봇관인데 그 로봇관에 많은 로봇들이 저희 거였어요. 거기서 로멜라처럼 만들어서 찰리 로봇도 공연하고요. 그 다음에 저기 로봇 축구장도 보셨죠? 인기 재밌죠? 거기에 저희 다 저희 로봇이었습니다. 이런 것도 하고 찰리 로봇과 사람들하고 같이 인터랙션도 하고 우리가 개발한 여러 가지 로봇, 스트라이더, 마스 그런 것도 다 갖고 와서 시연도 하고 그러면서 어 지금 마산에 마산 로봇랜드라는 걸 지금 만들고 있어요. 들어보셨죠? 마산 로봇랜드. 거기서 제가 직접적으로 관련을 해서 여러 가지 그 개념 설계부터 시작해갖고 새로운 어트랙션 설계도 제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네 가지의 모든 꿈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어 혹시 뭐 한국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취직 같은 거 할 때, 인터뷰 같은 거 할 때 하는 질문이 음, 당신은 오 년 있다가 십 년 있다가 이십 년 있다가 어떠한 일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그런 질문이에요. 그래서 사실 다 말도 안 되는 게, 아니 당장 내일 일주일 있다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어떻게 바뀔지 뭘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저는 네 가지의 꿈을 다 쫓는 겁니다. 지금 저는 이 네 가지 꿈 중에 로봇공학자가 저의 직업이죠. 하지만 십 년 있다가 저는 요리사가 될 수도 있고 마술사가 될 수도 있고 앞으로 뉴욕의 어떤 레스토랑에서 밥을 먹다가 셰프가 저일 수도 있고 혹은 라스베가스에 갔다 무대에서 제가 하는 마술쇼를 즐기고 있을 수도 있어요. 혹은 앞으로 놀이동산에서 타고 있는데 제가 개발한 놀이동산 라이드를 타고 즐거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꿈을 다 쫓는 거 중요하죠.
어, 또 한 가지, 여러분 하면 된다 그런 말 아시죠? 그러니까 좋은 말이죠. 하면 된다. 어, 열심히 해서 진짜 자기를 motivate해서 열심히 해서 성공하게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건 좀 controversial한 건데 저는 하면 된다라는 말이 조금 위험한 말인 것 같아요. 어, 예를 들면 자기가 잘 하지도 못하는데 무조건 하면 된다고 노력하고 그러다가 떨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무슨 무슨 자격증 시험을 보는데 그 사람은 그런 거를 어, 진짜 잘 재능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하면 된다고 시험을 보고 떨어지고 시험 보고 떨어지고 그래서 시간과 노력과 인생을 낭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꿈이라는 거는 물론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어야 되죠. 그렇죠? 하지만 좋아하는 일이면서 자기가 잘하는 일이어야 돼요. 좋아하면서 잘하는 일. 그래야지만 자기의 꿈을 실현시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렇죠? 예를 들면 어, 여러분 농구의 귀재 엔비에이 마이클 조던 아시죠? 멋있죠? 근데 마이클 조던이 한참 뜨고 있을 때 갑자기 하루는 딱 어, 은퇴를 선언하면서 나의 진짜 꿈은 야구 선수입니다. 그러면서 야구 선수가 될 때 어떻게 됐어요? 완전 망했잖아요. 그럼 얼마나 창피해요. 그렇죠? 혹은 미국에서 텔레비전 프로그램 중에 아메리칸 아이돌이라고 가수 경연, 우리나라도 그런 거 있죠. 아메리칸 아이돌 비슷한 거. 그런 거 보면은 그 텔레비전 보다가 가끔가다 뒷 스토리를 보여줄 때 어, 어떤 사람이 나의 진짜 꿈은 나는 가수가 되고 싶어. 그래갖고 저지 앞에서 노래를 부르는데 정말 정말 귀가 찢어지는 음치 막 에 하면서 노래 불러서 떨어지면서 무대에서 내려오면서 엉엉엉엉 우는 그런 장면 보셨을 거예요. 그런 거 되게 우습잖아요. 진짜 아유 저렇게 음치가 무슨 노래를 진짜 그 가수가 되고 싶다고. 그래서 허허 웃은 적이 있는데 사실은 저걸 그 웃다가도 갑자기 가슴이 아픈 거예요. 아, 저 친구는 진짜로 자기가 하고 싶은 게 가수인데 근데 음친 걸 어떻게 해요? 근데 저는 웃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자기가 좋아하면서 잘하는 거여야 돼요. 근데 사실은 잘하는 거랑 좋은 소식은 잘하는 거랑 자기가 좋아하는 거랑은 independent variable, 독립적인 게 아니거든요. 보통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거는 positive correlation, 상관관계가 있다고 믿- 믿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음, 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저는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방학 때 여름 방학 때 이제 방학 숙제가 있잖아요. 저는 그 중에서 이렇게 뭐 만드는 걸 좋아했어요. 그래서 방학 때 어, 이번에는 로봇을 만들어야지. 그럼 폐유지를 사용해서 팔 다리도 붙이고 막 멋있게 해서 만들고 개학하는 날 학교에 가면은 학생들 친구들한테 보여주면 애들이 이야 이거 멋있는 거 만들었네. 그래서 막 으쓱으쓱 기분도 좋아지고 그리고 어, 선생님은 그 잘 만들었으니까 그걸 갖다가 학기 내내 학교 복도에 있는 유리 진열장에다 보고 저희 전시해두고 그래서 항상 복도 지나갈 때마다 마음도 뿌듯하고 그래서 그걸 잘했기 때문에 그런 칭찬 때문에 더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잘하는 거랑 좋아하는 거는 상관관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은 여기 계신 부모님들도 계시고 선생님도 계신 것 같은데요. 이거는 부모님과 선생님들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사실 자기가 좋아하는 걸 찾는 건 쉬워요. 뭐 내가 싫어하고 좋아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 하지만 자기가 뭘 잘하는지 아는 거는 본인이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결국 선생님들과 부모님들의 어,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적성을 개발하는 거, 발견하는 거죠. 개발하는 게 아니고. 어, 그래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통 뭐 꼬마애들한테 무조건 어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 하는 거는 개인적으로는 좋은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니, 잘하지도 못하면서 그림도 못 그렸는데 아이고 이쁘다, 잘했다, 잘했다 그런 거는 오히려 역효과가 일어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 저의 교육 철학은 진짜로 잘했을 때 잘했다 그러고 뭐 잘못했으면 뭐 <laughs> 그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어떤 분들은 이제 어 벌써 직장에 계신 분들도 있죠. 그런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해요. 어, 나는 벌써 직장이 있는데 나는 내 꿈은 내가 하는 게 아니야. 근데 난 벌써 늦어버려서 지금 가장으로서 밥도 뭐 밥 뭐 벌어벌 돈도 벌어야 되고, 하지만 난 지금 보험회사에 일하고 있지만 나의 진짜 꿈은 화가라고. 하지만 이미 늦었으니까 나는 꿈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근데 이건 제 생각인데 음, 한 가지 사람 신기한 거는 사람들을 꿈을 이룬다는 표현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꿈을 이룬다는 거는 자기의 직업이 자기가 원하는 게 똑같다는 거를 꿈을 이룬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자기 직업이 자기 꿈이면 더없이 좋죠. 하지만 꿈과 직업은 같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꿈은 사실 직업보다 한 단계 높은 개념이라고 생각해요. 자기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직업이 있을 수도 있고, 자기 직업은 전혀 다른 거라도 꿈이 따로 있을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그 보험회사에 일하는 친구는 취미로 그림을 그릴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꿈과 직업은 꼭 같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어, 시간이 없으니까 나머지는 저희 책에서 읽어보시고요. 혹시 또 다음에 다른 기회가 있으면은 또 꿈에 대한 얘기를 또 나누도록 하죠. 여러분, 꿈을 쫓으세요. Follow your dreams. 네, 감사합니다.